무소하. 나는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친절한... 외할아버지. 아. 엄격하셨던. 아 외할아버지. 아. 아. 아, 왜, 왜 왜. 너 노력은 해봤어? 죽을힘을 다해서 노력해 봤냐고. 그만 좀 해. 안돼 뭐. 못 나가. <laughs> 아빠 나 사실. 임신했어. 하윤아. 걱정 많았지. 불타. 아빠. 아빠는 뭐 애기 어떻게 하라고 말 못해. 이건 너의 결정이고 선택인데. 아빠가 뭐라 하겠니? 내 손을. 이렇게 하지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김하윤 아빠, 오십한 살김진우이라고 합니다. 야 다섯 시 통금 바로 그 아버님 아니십니까? 그렇죠 엄격한 네. 아빠 응? 집에 가면은 이제. 굉장히 뭔가 불안하기도 하고 또 불편하기도 했고 해서 아빠를 피해 다녔어요. 그렇지. 그래서 피해 다니다가 응. 레아니를 응. 갖고 이제 찾아뵀었는데 그때 따뜻하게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해주시고 그 뒤로 또 다시 관계 회복이 돼서 자주 찾아뵙고 있어요. 있어봐, 아빠 깎아줄게, 깎아. 레아니 깎아 먹자. 레아니 깎아 어떤 거? 어? 주세요. 레아니 주세요. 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예쁘죠? <laughs> 예쁘지, 얼마나 예쁘겠어? 아이 <laughs> 너무 귀엽다. 아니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 과일. 어알았으면 아빠 좀 해갖고 올게. 아니야, 내가 가서 갖고 어? 올게. 아빠 앉아가지고 레아니랑. 내안이 어... 많이 못 봐. 그럼 저 야채실에 봐봐. 어. 응. 내안이랑 있어. 응. 혼자 얼음대서 앉아 있는데. 최 어색한 순간. 잘못한 거 있어요. 너무 <웃음> 불편해 <웃음> 보인다. 집에 할윤이하고는다잘 지내고, 집에 할윤이하고는다잘 지내고. 예. 네. 지금 얼마나 된거한2년안 2년 됐, 년안 됐나? 네, 조금 2년 조금 안 됐어요. 그제. 네. 책임지겠다고 해서 와, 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어때? 아직은 살만해. 음, 네. 아직은 살만해. 앞으로도 살만할 것 같아. 그제? 네. 그래, 그래야지. 살얼음이다. <laughs> 저번에 나 처음 만나러 왔을 때, 나랑 이정국지 말고 지키면서 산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기억나나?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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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충 네. <웃음> 간단한다는데 <laughs> 해봐라 <해버러>. 다 <laughs> 아, 재밌죠? 도, 도박하지 말고 어? 도박하지 말고 어? 여자 만나지 말고, 어. 어, 말고. 약속 <laughs> 내용은 맞네. <laughs> 아버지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 너무 잘했어요. 응. 어 불편했어요 많이. 장인어른 말씀하실 때영운이 점점 들어가고 있었어요. <웃음> 나갔겠지. <웃음> 살도 먹어. 엄마 얘 봐라. <laughs> 아 너무 <못해>. 웃겨. <laughs> 레아니 임신했었을 때 음. 내가 아빠한테 갔잖아. 엄마랑 음. <laughs> 갔을 때 그때 갔었을 때. 일단 눈 마주치자마자 일단 맞을 줄 알았어. 어... 그냥 말하기도 전에 일단 맞고 시작할 줄 알았는데. 그렇 너무 어메스니까. 그래도 안 그러고 자분하게. 음... 그때 아빠가 왜 그랬는지 그게 너무 궁금했어. 음, 그게 궁금해. 응. <laughs> 지금 네가 말했듯이. 얼마나, 응? 겁을 먹고 왔을 거야. 에휴. 날 생각하는, 날 걱정. 그런 너희들한테 그러고 싶지가 않았다. 머리 다 잘라놓고 가다 빈다고 그런 심정이었었다. 솔직히. 한없이 이쁜 딸이었지요 <laughs> 얼마나 기대가 컸을텐데 아버님께서 그냥 첫 딸이어서 많이 내가 좋았던 것도 있고 너무 귀하지 아 너무 귀해 <laughs> 그쵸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딸이 음 그러니까 통금 다섯 시로요 음 너무 귀해가지고 덜커도하니뭐 임신해서 왔다니까 저가 해줄 수 있는게 없더라고요 그때 배속의 애기는 내가 지우라 마라 말못 하겠다. 그게 너희들한테 행운이 될지, 불행이 될지는 얘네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 같다. 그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속상하셨을 텐데. 당연하죠. 아버지가 진짜 많이 사랑하신다. 아빠는 어... 나에게 있어서 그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항상 쉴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이 이끌어주시고 또 편안하게 대해주시니까 한없이 잘해주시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날인것 같아요. 하연이가 또그 마음을 아니까 네. 또 죄송하기도 하고, 너희들이 응? 그 나이에 그렇게 해서 온게 너희들의 선택이 잘 됐다고 아빠는 합리화 할수 없어. 그렇죠. 맞아요. 그럼 맞는 말이죠. 씀그 순간에 했던 결정이 아빠는 잘한 선택이라고 봐. 알란가 모르겠지만, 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모습, 이런 거를 아빠는 보면서 아빠도 힘을 얻고 있는 거지. 뭐, 어제한 번에 다잘 되겠나? 뭐 일단 뭐, 창의가 뭐 잘하고 있고, 응? 그래서. 창의는 내가 뭐, 어째 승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진 게 있어? 아니요, 없어요. 1대1 <laughs> 답이네. 어, 100%지, 100 뭐. 뭐가 없나? 있실것 같은데. 응, 없어 원하는 걸 있냐고 물어보잖아. 어. 근데? 아, 누구 사고 치고 와도 내가 그렇게 다 봐줬는데, 뭐가 급지 나? <laughs> 얘기해. 잘해 막. 잘해 좀 잘해 좀 해. 자연으로 얘기해. 자연으로 얘기. 자연으로 얘기. 왜 나를 거부를 지뭐이 <laughs> 겁나죠. 잘못해서 왔었으니까 그 기억이 있었어. 얘기해봐. 자연으로 얘기해. 막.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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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으로 얘기. 자연으로 얘기. 왜 나를 거부를 지뭐이 <laughs> 겁나죠. 잘못해서 <laughs> 왔으니까그 기억이 있었어. 얘기봐 아 그냥 한한번 웃어 주십시오. <laughs> 난안 하달라고 할줄 알았어. 아, 바로 들어온다. 어. 웃어 <laughs> 달라고? 네. <laughs> 그거가? 그거가? 네. <laughs> 그래, 네, 자주 웃어줄게. <웃음> <웃음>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그래, 웃음> 자주... <laughs> 눈을 한 번도 뭐안 쳐다봤어. <laughs> 그래, 잘하자. 응?